Indonesia 고랭입니다. 조금 뿐 것 같지만 미고랭을 설명하자면 Indonesia 말로 미가 이 면을 뜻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고랭이 볶음이라는 뜻으로 볶음면이란 뜻인데 저는 볶지는 않았습니다. 볶는 작업까지 하려면 아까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준비할 게 많거든요. 근데 거기서 덤으로 Indonesia 삼발이라고 Indonesia 소스입니다. 매운 소스. 원래 기존에 소스에도 있거든요. 이걸 조금 넣어주면 맛이 기가 막히죠.
집에 손님이 와서 저희 어머니가 저희 집에서 손님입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비주얼이 별로긴 해요. 응? 맛있어, 맛있어. 역시 Indonesia miegoreng, Indonesia 라면을 또 설명을 하자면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또 제일 맛있는 라면 top 5위 안에 들거든요. Top 5위? 그 top 5위 안에 드는 이 라면이 무려 한국 돈으로 1,000원도 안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한국에서 파는데, 한국에서 파는 가격은 좀 가격대가 되더라고요. 가격대가 은근히 나요, 은근히. 맵다. 제가 조명이 별로 좋지 않아서 음식의 퀄리티가 좋아지진 않은데, 다음번에는 음식 퀄리티를 위해서 조명도 새로운 걸 구해서 맛있는 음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마저 끝내고요.
자, 싹쓸이. 완전히 비웠죠? 다시 한번 맛을 평가해 드리자면 최고 중에 최고, 최고 중에 최고. 맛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